네, 실제로도 차가운 면은 분명하게 존재를 한다고 생각하고요. 저도 좀 낯을 가리거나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은 강산혁의 성격처럼 차갑고 냉철할 것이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모습도 있지만 좀 다른 모습이 더 많은 것 같고요. 조보아 씨랑은 이번 작품을 통해서 처음 만났는데 그 누구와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사랑스럽고 살갑고, 네, 촬영하는 내내 굉장히 편하게 촬영을 할 수 있었어요. 저희가 촬영하는 동안 서로 의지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서로 의지해가면서 아주 재밌게 촬영 마무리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요거 받고, 네, 조보아 씨 어떠셨습니까?
저는 정영재라는 캐릭터랑 싱크로율이 되게 많이 비슷한 것 같아요. 갖고 있는 그런 처한 상황이나 소재 자체는 다른 점이 있지만 그냥 사람 자체를 놓고 봤을 때 표현하는 데 있어서는 평소에 제 모습을 많이 투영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강산혁 역할을 같이 해주신 박해진 선배님께서는 진짜 캐릭터랑 너무너무 비슷하세요. 그리고 겉으로 보면은 얼음 왕자 같잖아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톡 건드리면 진짜 위트 넘치고 너무 재미있고 사람을 편안하게 해주셨었거든요. 그래서 둘 다 좀 캐릭터랑 잘 맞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맞나요? <laughs>
감독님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 두 분의 케미 충분히 만족하십니까? 네. 감독 죄송한데 마이크를 좀 들고 좀, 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네, 죄송합니다.
처음에는 좀 이게 저기 저 캐릭터도 워낙 다른 사람이고 해서 좀 서걱거렸는데 중간부터는 아주 좋아졌어요.
예.
예.